근주야, 오빠다. 그, 일단은 너무 오늘 하루 고생 많이 했고, 많이 수고했고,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우리가 더욱더 사랑하며 아껴주며 서로 서로 바라보면서 이제 앞으로 결혼 생활을 이어갔으면 좋겠고, 근주가 말한 신혼 일 년 오빠가 지켜줄 테니까, <laughs> 우리 신혼 일 년 동안은 그래도 더 이쁘게 연애하고, 더 이쁘게 결혼하고, 그리고 더 이쁘게 살아가자. 오빠가 많이 사랑하고 아끼고 축복해. 사랑해.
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. 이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된 가정을 이루게 해주셨사오니 이로 통하여 모든 가족과 이를 지켜보는 사람들에게 큰 기쁨이 되어지는 축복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들의 허락하신 꿈과 비전을 이 땅 위에 아름답게 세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손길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결혼 생활은 참다한 뜻에서 연애의 시작이다. 이 말은 지금 이 부부에게 가장 어울리는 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서로 싸울 때도 있고 화가 날 때도 있겠지만 둘은 누구보다도 서로에게 설레며 애틋하게 서로를 사랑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저는 둘의 꽁냥꽁냥한 결혼 생활을 기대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. 그러니 어머님, 아버님, 우리 멋진 사위, 예쁜 며느리 잘 지켜봐 주세요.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행복하세요.
자, 마스크 끼지마.
알아서 받으실 거예요. 나만 잘 나오면 됩니다.
어, <laughs> 오빠 오늘 진짜 하루 동안 너무 고생 많이 했고 결혼 준비하면서 엄청 많이 싸우기도 했는데 그래도 또 마무리 잘 해가지고 너무 다행이고 앞으로 이제 살 날이 더 많은데 <laughs> 같이 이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잘 지내보자. 사랑해.